매주 토요일마다 도심 집회가 벌어지는 게 이젠 공식이 돼버렸습니다. 지금은 용산 대통령실로 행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위 인파가 대통령 집무 공간을 둘러싸는 건 지난 2016년 이후에 6년 만이죠. 보수 맞불 집회도 이어졌습니다. 백승연 기자입니다.
손팻말을 들고 촛불 스티커를 붙인 인파가 도로를 메웠습니다. 이태원 참사 희생자 추모와 책임자 처벌을 요구하며 대통령 퇴진 구호도 외칩니다. 윤석열을 퇴진하라! 윤석열을 이 땅을 떠나라! 오늘 오후 서울 도심에서 열린 촛불 승리 전환 행동이 주최한 집회에 참석한 인원은 약 3만 명. 주최 측은 오늘 집회를 앞두고 평소 용산 삼각지역에서 끝내던 행진 경로를 대통령실 앞까지 연장하겠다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교통 문제 등을 이유로 행진 경로를 삼각지역까지로 제한하는 부분 금지 통고를 했지만 주최 측이 이에 반발하며 낸 가처분 신청을 어젯밤 법원이 인용해줬습니다. 주최 측은 시청역 근처에서 집회를 열고 삼각지역까지 행진을 한 다음 대열을 녹사평역 방향과 신용산역 방향으로 나누기로 했습니다. 이른바 대통령실 에워싸기 행진에 나선 겁니다. 대통령실 에워싸기는 지난 2016년 박근혜 전 대통령 퇴진 촉구 촛불 집회 때 시도된 적이 있습니다. 서울 광화문과 용산 일대에서 보수 성향 단체도 총 3만여 명이 참여하는 맞불 집회를 열면서 주말 도심 교통은 혼잡을 빚었습니다. 경찰은 인파 관리와 교통 통제 등을 위해 기동대 70개 부대를 배치했습니다. 채널A 뉴스 백승현입니다.